올해 여름이 너무 더워 에어컨님께 절 올리며 살고 있었는데 에어컨님께서 지나가던 썬더의 벼락을 맞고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더운 걸 저만 당하다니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포켓로그를 켜 노전설 불타입 6마리로 200층까지 도전을 합니다. 저는 챔피언급 실력자이기 때문에 포켓몬 한 마리만 챙기고 시작할 건데 불타입 중에서 인기가 많고 거다이맥스도 할 수 있으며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염버니입니다. 8세대 스타팅 포켓몬 염버니는 진화하면 에이스번이 되는데 공격과 스피드 위주의 종족치에 자신이 사용한 기술의 타입으로 변하는 씹사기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딴 건 잘 모르겠으니 집어치우고 그냥 시작을 합니다. 한 마리만 들고 시작할 때는 나중에 불타입으로 진화하는 화살꼬빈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안 잡으면 중간에 개털리니 꼭 잡아줍니다. 그렇게 토끼 한 마리와 새 두 마리로 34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스테이지 보상으로 쾌청이 나왔습니다. 쾌청은 불타입 공격은 1.5배, 물타입 공격은 0.5배가 되는 혜자로운 기술이니 꼭 배워줍니다. 44스테이지에서는 토끼가 에이스번이 되었고 50스테이지에서는 참새 두 마리가 파이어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불포켓몬이 나오지 않았고 결국 95스테이지에서 포켓몬 3마리로 라이벌과 싸우게 됩니다. 라이벌 스타팅 포켓몬은 마폭시인데 초반에 참새가 나오는 확률이 너무 낮아서 물타입이 아니라면 그냥 시작했었습니다. 라이벌을 잡는 방법은 간단한데 쾌청을 써준 다음 미친듯이 화염볼만 써준다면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100스테이지에서는 운 좋게 화산에 갔는데 화산은 불타입 포켓몬이 자주 나오니 고기방패들을 포획해주고 중간에 다이맥스 밴드까지 획득해줍니다. 다이맥스 밴드는 에이스번 때문에 꼭 필요한데 거다이맥스를 해서 더욱 강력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가져가줍니다. 115스테이지에서는 플레어단 보스 플라드리와 만나는데 플라드리도 똑같이 화염볼로 좆됐습니다. 저 용가리는 공격을 해도 딜이 개미만큼 들어가는데 용가리가 침을 한번 뱉으면 제 고기방패들이 한 번에 죽어버립니다. 심지어 테라스타를 전 스테이지에 써버려서 답도 없는 상황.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디아루가님의 힘을 빌려서 157가지의 미래를 확인한 결과 드디어 답을 찾았습니다. 첫 턴 저 녀석은 무조건 용가리로 교체를 하는데 이때 파이어로로 교체를 해 쾌청을 사용합니다. 쾌청을 사용하면 용가리의 침이 굉장히 약해지고 이때를 노려 화염볼을 써서 죽여줍니다. 용가리와 각종 얘들을 죽이다 보면 얘도 불타입 포켓몬을 꺼내는데 아까 잡아줬었던 고기방패를 이용해 비비다가 어떻게든 잡아줍니다. 115스테이지 보상으로는 메가링이 나왔는데 메가링이 있다면 포카를 메가포카로 진화할 수 있으니 꼭 가져가줍니다. 대망의 120스테이지에서는 근본체육관 관장 이슬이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역시 전지전능하신 디아루가님의 힘을 빌려서 에? 쾌청을 쓰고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했으나 오리너구리 한 마리가 쾌청을 무시하질 않나 미친 불가사리가 제 포켓몬들을 전부 갈아버린다는 걸 깨달은 저는 단 하나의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120 스테이지까지 대략 3시간 정도를 썼는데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저는 챔피언급이 아니라 4,000원급이었다는 것입니다. 찌끄레기 같은 토끼는 버리고 5세대 불포켓몬 달마카와 불타입 벌레를 사용해줍니다. 달마카가 진화하면 불비달마로 진화를 하는데 480이라는 약간 낮은 종족치이지만 공격 수치가 굉장히 높고 기술의 위력을 강하게 바꿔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채용을 합니다. 또 불타입 벌레는 나중에 불나방으로 진화를 하는데 나비춤을 배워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채용을 해줍니다. 대략 2시간 정도 지나고 화산에 들리지 않고 140 스테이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엔트리는 불비달마, 불나방, 윈디, 화염레오, 나인테일, 파이어로로 괜찮아 보이는 포켓몬들을 포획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왜 화산에 가지 않았냐면 아까 전에 이슬이를 만나고 잠깐 나무위키를 통해 확인해봤더니 화산 다음 지역이 높은 확률로 물지역으로 이어진다는 걸 확인해 피해주었습니다. 아무튼 보스로 나온 퀴레문은 챌린지 중이니 그냥 죽여주고 145 스테이지 라이벌에 대비해 다양한 강화템들을 먹어줍니다. 그렇게 145 스테이지에서 라이벌을 다시 만나게 되는데 라이벌 포켓몬은 왜 이 새끼는 라이벌 스타팅이 물인데 reroll을 안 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초반 불비달마 전기기술에 한방을 당하길래 치코리타급인 줄 알았다가 개센 놈이라서 대참사가 나버렸습니다. 물론 포기하지 않고 발악해 메이나발까지 잡았지만 그 다음 마기라스와 레쿠자한테 개털려 끝나고 말았습니다. 사실 저는 4,000원급이 아니라